안녕하세요. 방학1동 주민자치회에서 준비하고 우리 미디어 분과 방송 분과에서 가을 밥상 그린푸드를 준비했습니다. 올해 가을에, 올해는 그래도 다행히 꽃게가 좀 많이 나온다고 하네요. 근데 사실상 우리 소비자들이 먹기에는 좀 많이 힘든 그 가격대인데, 오늘은 그래도 싱싱한 꽃게를 준비해서 저희가 한번 가을에 따뜻하고 맛있는 된장을 넣고, 대부분 우리 꽃게 그 매운탕이라고 그러죠. 저는 오늘 꽃게 매운탕을 된장으로 한번 준비해 봤어요. 그래서 꽃게를 사실 때는 이렇게 아시죠? 싱싱한 거 사실 때는 싱싱한 거 사고 나서 얘가 살아있잖아요. 살아있으면 그 판매하시는 분께 기절을 좀 시켜달라고 하세요. 무서우니까. 안 그러면 손질하기 힘드시면 이거를 그 판매자한테 손질을 좀 해달라고 해주십니다. 저는 오늘 기절만 시켜달라고 했어요. 기절 시켜줄 때 손질은 여기 게딱지를 보면 여기 뾰족뾰족한 게 손을 다칠 우려가 있으니까 가위로 절단을 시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꽃게 된장찌개를 끓일 때는 이 꽃게를 저는 반만 잘랐어요. 왜냐면 반을 잘라놔야 이 살이 흐트러지지가 않기 때문에 제가 반을 잘라서 준비했고요. 깨끗이 손질을 제가 미리 해놨습니다. 이게 가을 꽃게는 이렇게 해서 반만 준비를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여기 이제 육수를 낼 건데, 제일 좋은 건 쌀뜨물로 준비를 해주시면 비린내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쌀뜨물로 준비해 주시고, 여기 끓일 때는 뚜껑을 오픈해서 끓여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제가 물을 넉넉히 이제 부어서 지금 막 끓이고 있어요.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를 준비를 해 드릴게요.
간단하게 저는 쑥갓이나 뭐 예를 들어서 쑥갓 말고 미나리 뭐 이런 거 넣는데 그런 거 없이 된장으로 하기 때문에 비린내가 나지 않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넣을게요. 대파, 여기 무를 나박나박 썰어놨어요. 무, 그리고 요 양파, 그리고 여기 된장, 그리고 여기 마늘, 고춧가루, 우리 청고추, 홍고추를 준비하면 이게 오늘의 재료 준비는 끝입니다. 제가 오늘은 요거를 준비해서 미리 이게 뜨물로 싹 끓여야 맛이 제맛이 나는데 뜨물이 지금 제가 준비된 게 없어서 오늘은 그냥 게를 미리 넣으면은 이게 물이 푹 끓어나니까 요 무하고 양파를 먼저 끓일게요. 이게 무의 단맛과 가을에 무는 최고죠. 그래서 무의 요 가을 무는 보약이라고도 하죠. 자, 가을 무와 여기 양파하고 두 개를 푹 집어 넣을 거예요. 이렇게 넣고 푹 끓일 거예요. 자, 다 넣겠습니다. 이게 센 불에 끓여주시면 좋아요. 오늘은 여기서 준비하니까 가스레인지로 끓였는데 이제 우리가 끓이는 과정 이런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이 무와 양파가 끓는 동안에 제가 대파를 좀 썰어 볼게요. 대파는 큼직큼직하게 어차피 녹으니까 이렇게 썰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파가 좀 크다 싶으면 요 가운데를 이렇게 절개를 해주셔서 절단을 하셔서 썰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크게 썰어야 보기도 좋고 맛도 납니다. 이렇게 썰게요. 정말 간단해요. 우리 된장찌개로 하다 보면 이게 게에서 비린내도 잡아주시고 다른 재료가 굳이 많이 안 들어가도 돼요. 너무 막 꽃게탕에 이런 것 저런 거 넣으면 그 꽃게의 본연의 맛이 없어요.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이제 물이 끓면, 이거 어느 정도 끓고 나면 꽃게를 집어넣을게요. 꽃게는 미리 이제 절단을 했으니까 요 껍데기를 먼저 넣고, 제가 내장도 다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같이 넣고, 그리고 이 꽃게를 끓일 때는 뚜껑을 좀 오픈하고 끓이세요. 그래야 비린내가 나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뚜껑을 덮었으면 중간에 한번 열었을 때는 계속해서 오픈을 해주셔야 됩니다. 다시 뚜껑을 닫으면 비린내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꽃게를 미리 넣어주시고, 꽃게를 많이 넣으면 맛있겠죠? <laughs> 꽃게를 좀 넉넉하게 넣어주시고, 오늘 저녁은 이렇게 꽃게로 된장찌개를 해주시면 참 바깥에 계신 분들과 가족들이 참 맛있게 드실 거예요.
그리고 된장부터 듬뿍 넣어줄게요. 된장을 조금 넣으면 맛이 좀 없어요. 된장을 이렇게, 된장을 풀고, 된장은 이렇게 집된장을 이렇게 쓰시면 훨씬 맛있고요. 만약에 집된장이 너무 짜다 그러면 이렇게 마트에서 파시는 그 마트 판매용 된장을 조금 더 넣어주시면 될 거예요. 아직도 게가 살아서 이렇게 움직이네요. <laughs> 안쓰러워 죽겠어요. <laughs> 먹을 땐 맛있는데 이렇게 또 된장을 이렇게 듬뿍 넣어줄게요. 된장을 듬뿍 넣어주시고, 제가 이제 이걸 하기 위해서 미리 한번 끓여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한다라는 것만 보여주고, 된장을 이렇게 듬뿍 넣어주신 다음에 마늘 들어갈게요. 마늘, 이렇게 다진 마늘 이렇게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요. 마늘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된장에는 사실 다른 된장 끓일 때는 마늘을 넣지 않아요. 왜냐면 마늘 넣으면은 이 마늘의 향이 된장을 맛을 다 잃어버리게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된장 끓일 때 되도록이면 마늘을 잘 안 넣습니다. 물을 이용해서 이렇게 해주시고, 역시 이렇게 가을에는 꽃게, 전어 뭐 이런 게 대표적인 음식인데 요즘에 그래도 다행히 꽃게가 좀 많이 잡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끓이고 나면 고추를, 이게 청양고추는 좀 넉넉히 넣어주셔야 매운 거를 넣어주셔야 얼큰하죠. 예쁘게 홍고추는 제가 모양 내고 예쁘게 이렇게 내려고 준비했고, 고춧가루를 듬뿍 이렇게 뿌려줄게요. 이게 끓이고 나면 이것도 밥도둑입니다. 이거 끓이고 나면 밥도둑이에요. 꽃게, 뭐 양념게장, 간장게장도 있는데 이 된장을 끓여주면은 심심하면서도 굉장히 담백해요. 오늘 아마 끓여보시면 그런 느낌을 받으실 거야. 매운탕만 드시다가 된장만 넣고 끓여도 이렇게 꽃게가 정말 제맛이 나네? 이런 걸 느끼실 거예요. 뭐 저는 꽃게 된장은 이렇게 끓여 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암만 뭐 매운탕 맛있다해도. 그래서 제가 썰어 놓은 대파는 이렇게 준비했다가 바로 이렇게 투하를 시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요리는 이걸로 끝이에요. 너무 간단하죠? 간단하고 집에서 흔히 해 먹을 수도 있고, 꽃게가 사실 조금 비쌀 뿐이지 꽃게 외로는 뭐 집안에 다 있는 재료들이니까 간단하게 이렇게 끓여 드시면 너무 맛있을 거예요. 오늘 또 이거 끓이고 나서 제가 끓여 놓은 거, 좀 전에 끓여 놓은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드디어 제가 완성을 시켰습니다. 여러분 진짜 간단하죠? 꽃게탕. 근데 꽃게는 꼭 그 매운탕을 끓인다기보다 이렇게 된장으로 딱 끓이면요, 비린내도 덜 나고 훨씬 맛있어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꽃게탕은 여기까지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